해솔아, 엄마 갔다 와야지. 어, 엄마 출근해야지. 해솔, 해솔이 깎아도 사주는 거야. 음, 아이고야, 엄마 갔다 올게. 우리 저녁에 봐. 빠빠. 해솔아, 엄마한테 다녀오겠습니다.
집이 코앞이지만 차를 가져오지 않으면 하원길이 세워라 내어라. 해솔이는 네 시 이후 연장반으로 이동하는데 너무 신기하다. 대부분 네 시에 하원하는데 맞벌이 부부들은 어떡하지? 나처럼 늦게 하원시키거나 동의를 쓰거나.
네, 해솔이요.
몇 개 남지 않는 아기들의 신발들. 그중 우리 해솔이 신발도 있다.
해솔아. 해솔아, 우리 부릉부릉이 타고 갈 거야. 응, 맞아. 어, 엄마 차지. 엄마 차. 해솔이 좋아? 안아줘? 해솔아, 집에 가자. <laughs> 음료수 먹을 사람 누구예요? 주세요. 그렇지, 주세요. 우리 해솔이 음료수 먹어요. 어이구, 어이구, 흘리면 안 돼요. 어, 여기, 여기, 이렇게. 옳지. 엄마 닦아야겠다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음, 맛있어? 응. 해솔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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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자동차 엄마가 일 단이니까 사줄 수 있는 거야. 어? 해솔아. 해솔이 이거 청소 롤러 엄마가 일 단이니까 사줄 수 있는 거야. 그치? 해솔아, 이거 장난감 엄마가 일 단이니까 사줄 수 있는 거야. 응, 알겠어? 네, 해야지. 네. 네, 해야죠. 네. 너 왜 대답 안 해? <laughs> 김해솔, 네. 네. <laughs>